자, 또라지산 또 정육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할 요리는 치킨 난반입니다. 제가 최근에 도쿄에 다녀왔는데 도쿄에서 도시락으로 치킨 난반 도시락을 먹었어요. 도시락으로 먹으니까 도시락 말고 갓 튀긴 치킨 난반을 먹고 싶더라고요. 치킨 난반이란 닭튀김을 타레라는 일본식 간장 양념 소스에 적셔서 타르타르 소스를 얹어서 먹는 요리인데요. 이 치킨 난반은 일본 규슈지방 미야자키현에서 시작된 화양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치킨 난반의 난반은 남만을 일본식으로 발음한 것으로 남쪽 오랑캐를 뜻하는데 일본의 기준에서 남쪽을 경유하여 들어온 포르투갈과 스페인 등의 서양인들을 뜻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난반에서 이런 의미는 조금 퇴색되고 서양식이 접목된 일본식에 난반이라는 이름이 붙기도 했다고 합니다. 치킨 난반이라는 요리도 이십 세기에 개발된 서양식이 접목된 일본식 화양식으로 지금은 가정식으로도 널리 먹는다고 알려진 요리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치킨 난반을 만들어 볼 텐데요. 닭고기는 언제나 먹고 싶은 만큼 저는 삼백팔십삼 그램 준비했습니다. 이 정도 양이면 두 명이서도 충분히 먹는 양이 나옵니다. 치킨 난반도 유린기처럼 넓게 펼쳐서 튀기는 튀김이기 때문에 두꺼운 부분을 살짝 잘라서 펼쳐줄 거고요. 밑간으로 소금을 고기의 무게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에서 이 그램 정도 넣어줬습니다. 고기에 소금이 잘 배일 때까지 기다려주면서 타르타르 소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양파, 양파는 사분의 일 개 준비했고요. 이걸 다져서 사용할 겁니다. 양파를 다질 때는 가로 세로로 칼집을 내가지고 나중에 한 번에 썰어내려서 다진 양파를 만들어줄 겁니다. 입자가 너무 두껍지 않아야 식감이 좋으니까 잘게 잘게 다져주세요. 양파는 물에 담아서 매운맛을 좀 빼주겠습니다. 매운맛을 싫어하시지 않는다면 그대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은 오이 피클입니다. 저는 미니 오이 피클 두 쪽 사용할 거고요. 어떤 모양의 피클이든 상관없어요. 그냥 오이 피클이면 상관없습니다. 식감을 균일하게 하기 위해서 양파는 비슷한 크기로 다져주세요. 그 다음은 기호인데요. 할라피뇨 피클을 전 추가할 겁니다. 안 넣고 싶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제가 할라피뇨 향을 좋아해서 할라피뇨를 좀 추가하는 거고요. 정말로 기호에 따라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할라피뇨 피클들은 매운맛이 강하지 않아서 매운맛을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준비해놨던 피클 모두와 양파 전부 물기를 한 번씩 짜줄 겁니다. 저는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한번 쫙 주고 왔고요. 물기를 꼭 짜줘야 되는 이유는 타르타르 소스의 농도 때문이에요. 물기가 너무 많으면 소스가 너무 묽어지겠죠. 타르타르 소스는 마요네즈 기반의 소스입니다. 마요네즈를 백 그램 정도 넣어줄 거고요. 이렇게 소금 이 그램이랑 후추를 추가해 줄 거예요. 후추는 기호에 맞춰서 해주시면 되고요. 통후추를 갈아서 사용하는 게 아무래도 향이 더 좋다 보니까 통후추 사용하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삶은 달걀 두 개를 준비해서 잘 까주세요. 반숙이나 완숙은 크게 상관없는데 그래도 반숙이나 완숙의 중간 정도 되는 만큼 삶아주세요. 그리고 노른자를 따로 빼서 소스에 넣고 흰자는 피클이나 양파랑 비슷한 크기로 식감에 어울리도록 같은 크기로 해서 썰어서 넣어줄 거고요. 여기에 설탕을 일 점 오 티스푼 추가해 줄 겁니다. 그리고 추가로 산미를 원하시는 분은 레몬 주스나 식초를 한 테이블 스푼 넣어주면은 산미까지 추가해 줄 수 있는데요. 저는 피클의 산미로 충분할 것 같아서 따로 추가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노른자가 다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시면 타르타르 소스는 완성입니다.
이제 닭고기를 튀겨야겠죠. 치킨 난반에 들어가는 닭튀김은 바삭한 거를 목표로 튀기는 튀김이 아닙니다. 원저 방식대로 하면은 바삭한 튀김이 나오기 어려운 게 이 튀김옷을 어차피 타레 소스에 한번 적셔야 되기 때문에 튀김옷을 바삭바삭하게 유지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물론 바삭바삭하게 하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치킨 난반은 기본적으로 밀가루와 계란물만 이용해서 얇은 튀김옷으로 튀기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식용유가 많이 필요 없이 이백 밀리리터만 깔아줄 거고요. 한 면 한 면 뒤집어가면서 튀기니 이 정도면 충분해요. 계란을 하나 풀어서 준비해 주시고 밀가루는 종류에 상관없습니다. 튀김가루를 따로 준비해 주셔도 돼요. 기름의 온도가 잘 올랐으면은 밀가루를 잘 묻혀주시고 계란물도 골고루 빈틈없이 묻혀주시고 기름에 퐁당 해주시면 됩니다. 이대로 앞뒤로 뒤집어가면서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 튀겨줄게요. 가정에서 튀김할 때 기름 처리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이런 치킨 난반 같은 요리는 기름이 많이 필요도 없이 앞뒤로 뒤집어가면서 튀기면 되니까 기름 처리하기가 좀 편한 것 같아요. 십에서 십이 분 정도 튀겼으면 다 익었으니까 치킨을 건져주시고 타레 소스를 만들도록 할게요. 타레는 정말 만드는 법이 가지각색인데 간단하게 물, 미림, 쯔유, 쯔유가 없다면 진간장으로 대체하셔도 되고요. 이 세 가지 재료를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넣고 기호에 맞춰서 설탕을 넣으면 간단한 타레 소스가 완성되거든요. 저는 오십 밀리리터씩 해가지고 넣고 설탕을 두 티스푼 넣었습니다. 설탕이 녹을 때까지만 잘 끓여주시고 타레 소스는 완성이에요. 이제 이 타레 소스에 준비해둔 치킨을 적시고 위에 타르타르 소스를 얹어주시면 치킨 난반 완성입니다. 자, 이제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치킨 난반은 바삭한 치킨 요리가 아니라고 했었죠. 역시 이 타레 소스에 적시고 하다 보니까 그 소스를 튀김옷이 먹어주는 역할은 해도 튀김옷이 바삭바삭한 식감을 만들어주지는 않아요. 그래서 바삭한 튀김옷의 식감을 기대하시는 분들은 조금 실망할 수 있는 그런 요리일 수 있어요. 그래도 이 타르타르 소스랑 이 튀김의 조화가 꽤 괜찮거든요. 특히 타르타르 소스의 느끼함을 타레의 짭짤한 맛이 조금 잡아주면서 자칫하면 느끼하게 느껴질 수 있는 걸 좀 경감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타르타르 소스에 넣은 이 통후추 갈은 거 있잖아요. 이게 조금 킥이에요. 후추 향이 확 느껴질 때 느끼함도 살짝 잡아주는 느낌이 좀 크거든요.
없으면 이미 갈아진 채로 팔리는 순후추 사용하셔도 괜찮겠지만 요즘은 가정집에도 통후추 그라인더 하나쯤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통후추랑 순후추랑은 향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전반적으로 맛도 조화롭고 맛있게 잘 먹었는데 좀 아쉬웠던 게 할라피뇨 피클을 좀 더 많이 넣을 걸 그랬어요. 할라피뇨를 좀 더 많이 넣어가지고 할라피뇨 향을 살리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많이 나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밥이랑 어울릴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짭짤 달달한 게 진짜 밥이 계속 들어갈 정도로 밥이랑 잘 어울립니다. 타르타르 소스 얹어서 먹으면은 밥 한 공기 뚝딱이에요. 다 먹고 나서도 타르타르 소스가 반 이상 남았었거든요. 타르타르 소스는 본인 기호에 맞춰서 양 조절해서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비한 총 금액은 오천이백이십육 점 오이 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사용한 재료는 뒤편을 참고해주세요.